아이돌들의 아이돌 빅뱅 지드래곤이 컴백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의 과거부터 최근 근황까지 알아봅니다. 지난 이일 와이지가 모 매체를 통해 지드래곤이 곡 작업 중에 있다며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 발표한 꽃길 앨범 이후 사 년 만입니다. 지드래곤은 이천육 년 데뷔한 그룹 빅뱅의 리더인데요. 음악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그룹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빅뱅의 중심에서 그들만의 색깔과 개성을 만들었습니다. 연습생 기간만 해도 십일 년, 어렸을 때부터 많은 방송 경험과 음반에 참여를 했는데요. 특히 열세 살 래퍼로서 많은 화제를 몰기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솔로 활동도 활발했고 명품 브랜드의 앰배서더로서 패셔니스타의 면모도 뽐냈습니다. 지드래곤이 입은 옷과 신발, 헤어스타일들이 유행이 되었죠. 이슈메이커 지드래곤, 그만큼 논란의 중심에도 서 있었습니다. 지드래곤의 이미지를 단번에 불호로 추락시킨 사건이 바로 대마 흡연 사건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오일 지드래곤이 대마초 흡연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머리카락에서 대마초 양성 반응이 나온 것입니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죠. 지드래곤은 같은 해 오월에 대마초를 흡연한 사실을 인정했고 검찰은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습니다. 초범이고 머리카락에서 나온 양이 매우 적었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지드래곤은 에스비에스 힐링캠프에서 담배와 헷갈려 대마를 흡연하게 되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해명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대마초의 냄새가 담배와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술에 취한 상태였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대마초를 피워본 적이 없더라도 구분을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대마의 효과가 분명히 나타났을 텐데도 담배가 아니라는 걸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도 의심스럽습니다. 논란과는 별개로 사건은 가벼운 처벌로 끝이 났고 이에 대해서도 사과를 했기 때문에 넘어갔지만 그 후에 또 다른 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바로 반려견 가호를 방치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지드래곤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한 가호. 지드래곤은 자주 가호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곤 했는데요. 지난 유월 가호가 지드래곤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펜션에 방치되어 있다는 글이 올라온 겁니다. 가호의 견종은 샤페이, 관리가 까다로운 견종이고 실내에서 키워야 하는 견종인데 밖에서 기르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지드래곤이 바쁘다는 이유로 부모님에게 반려견을 맡겼고 그 과정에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문제가 됐습니다. 한편 기자들과 팬들이 전문가들에게 가호의 상태를 의뢰한 결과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발언과 행동 하나하나가 큰 이슈가 되었던 빅뱅 지드래곤. 최근에는 화보로도 근황을 알렸습니다. 이렇게 지드래곤의 컴백을 환영하는 팬들도 있지만 다시 활동을 하는 것에 부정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데일리였습니다.